뭐야?
뭘까?
신났어.
와. 와.
뭘까?
사랑.
뭘까? 대박.
와. 다야?
와. 대박. 대박.
다야?
어. 다야.
이퀘스트리아 걸즈가 다 있네.
이거 그거야. 민서가 좋아하는 레인보우 락이야.
뽀리? 그래?
어.
이건 뭐야?
좋아? 이건 이모 거.
네가 뜯어봐.
예.
그 끈을 풀어야지.
어, 땡겨.
아이고, 잘했네.
이렇게 땡겨.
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
어, 그러니까.
아이고야.
되게 힘들게 넣어. 엄마 가위로 자르고 싶은데 끈이 너무 예뻐서 못 자르겠다.
응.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엄청 신경 쓰셨네, 저 형.
아, 진짜.
너 집에 다 저런 게 있다. 끊어라 그냥.
대박.
엄마, 우리 밥 먹고 전화할게.
오메.
힘들다 나.
서야 빠빠 먹어야지. 아, 그거 먹어라. 그것도 먹어.
끊어.
자, 민서야. 이야, 이 민서 좋아하는 거 여기 다 있네. 근데 민서야, 작은 이모는 뭐 줬는 줄 알아? 나중에 택배로 올 건데 뭔 줄 알아?
아, 진짜?